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풀리고 있잖아요. 이제 슬슬 봄이 올 것 같기는 하지만 조금 애매한 날씨란 말이에요. 아침에는 살짝 춥고 오후가 됐을 때는 조금 기온이 풀리는 한 일 도에서 십 도 정도 웃도는 이 날씨에 어떤 쿠션을 쓰면 좋을까? 오랜만에 쿠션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십오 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딱 그럴싸한 쿠션이 새롭게 막 나오는 시기는 아니거든요. 이미 유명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만한 쿠션들 중에서 사용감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총 네 가지의 쿠션을 비교해볼 거고요. 지금부터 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 두 제품으로 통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치킨 먹고 진짜 바로 잠들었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피부가 되게 부어올라서 좀 뭔가 탱탱한 것 같은? 오늘 조금 컨디션이 나쁘진 않습니다. 날씨가 조금씩 풀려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영하 뭐 일 도에서 한 십 도 안팎의 이 온도에서 어떤 쿠션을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라면 이렇게 기초를 바르고 여기에 베이스 prep을 바른다거나 아니면 촉촉한 선크림을 발라서 한 겹 더 매끄럽게 촉촉한 베이스 표현을 만들어주는데 오늘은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바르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리고 가지고 있을 법한 쿠션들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거의 안 보여드렸거든요. 이 정샘물 쿠션은요, 모든 앱에서 항상 쿠션 상위 랭킹에 들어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의 촉촉 윤광 퍼프로 이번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왜 많은 분들이 계속 스테디셀러로 좋아하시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끄러운 부분도 있고 조금 트러블이 올라온 자국들이 있죠. 정샘물은 생각보다 컬러가 엄청 화사하게 나온 쿠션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페어 라이트를 바르면 다른 브랜드에 비하면 화사해지는 걸 원한다면 한 톤 조금 올려서 써야 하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내 피부가 건강해 보이도록 호수를 만드시는 것 같아요. 한 겹 발랐을 때 이 정도면 커버력 그래도 중, 중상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모공이랑 이런 피부 결이 진짜 깔끔하게 잘 발리네요. 코 쪽도 진짜 퍼프의 마지막 남은 양으로 슥슥슥슥 발라주고 이렇게 팡팡팡팡 발라도 바르기가 어려운 쿠션이 전혀 아닙니다. 대부분 메이크업 샵 선생님들이 만든 제품들은 아무래도 워낙 스킬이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품력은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이렇게 휘뚤마뚤 바르기 어려운 쿠션들이 종종 있단 말이에요. 이 정샘물 쿠션은 전혀 어려운 쿠션은 아닙니다. 이쪽 깔끔하게 발라봤고요. 이제 반대편 어바웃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프에 한번 묻히고 이쪽이 조금 더 트러블이 심하긴 하거든요. 요거는 감안해서 커버력을 볼게요.
호수는 이십일 호 쿨 베이지로 가지고 왔고요. 어바웃톤이 컬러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조금 자연스러우면서 화사함을 원할 때는 이십일 점 오 쿨 베이지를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한 겹만 싹 발랐는데도 커버력은 정샘물이랑 거의 비슷하게 발리고요. 나름 촉촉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 커버력이 잘 나온 쿠션이라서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손이 진짜 잘 가는 쿠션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팡팡팡팡 두드려도 완전 완전 잘 발리고, 그리고 확실히 정샘물 쪽에 비하면 이쪽이 더 피부가 촉촉하게 느껴집니다. 이거는 그래서 영하인 날씨부터도 계속 잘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 자, 이렇게 두 쿠션을 반반 발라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커버력 두 개 다 비슷비슷하고요. 살짝 피부에서 느껴지는 이런 촉촉함이 어바웃톤이 조금 더 높다. 비율로 따지면 한 육 대 사 정도? 지금 첫 발림성으로는 두 개가 어, 완전 다른 쿠션이네 라고 느껴지지 않는, 그리고 결이 되게 비슷하다라고 느껴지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이런 촉촉함의 느낌이 살짝 다르다. 이렇게 각도에 봤을 때는 두 개 다 모공도 깔끔하게 잘 발려졌고 한 겹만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커버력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밖에서 좀 약속이 있는 날이어서 밖에 돌아다니는 시간이 조금 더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지금의 평균 기온은 일 도인데 오후에 약 구 도까지 올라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파우더 처리 아무것도 안 하고 갈 거고요. 지속력 테스트는 이따가 집에 와서 다시 카메라 틀어보도록 할게요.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한 열 시간이 흐른 피부 상태거든요. 오늘 밖에 노출도 많이 되어 있었고 파우더 처리도 하나도 안 하다 보니까 조금 유분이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쪽 건조한 쪽이 막 속당김이 느껴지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후가 됐을 때 살짝 유분이 올라오는 피부 표현입니다. 그 외에는 막 주름끼임이 있다거나 막 무너졌거나 이런 것도 별로 없었고 오늘 후드티 모자 쓰고 벗고 이래가지고 얼굴이 좀 쓸리기는 했거든요. 밀착력이 생각보다 괜찮았는지 벗겨짐 현상은 잘 보이지 않거든요. 지속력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유분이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살짝 번들번들함이 보이기는 하는데 평상시에는 파우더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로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을 거고요. 한번 darkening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저분하게 무너진 곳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유분이 많이 올라온 곳을 퍼프에 소량 묻혀가지고 두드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정샘물 쿠션은 애초부터 정말 차분하게 내 피부 색깔처럼 올라왔잖아요. 지금 제 눈에는 darkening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 아니, 이 쿠션을 그동안 왜 그냥 서랍장에 처박아놨는지 모를 정도로 어, 꽤 만족스러운 그런 쿠션입니다. 코 쪽도 유분 올라온 코 쪽 이렇게 토토토토 한번 두드려봤고 이렇게 가까이 들여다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유분이 올라온 코에도 어느 정도 뭉침 없이 잘 올라갔고, 아니 유지력이 진짜 좋아요. 커버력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오, 조금 많이 놀랬습니다. 콩 찍어서 여기 유분 좀 올라온 부분에 이렇게 찍어볼게요. 어바웃톤도 darkening이 심하지 않은 쿠션에 속하거든요. 근데 정샘물이 너무 <laughs> 좋았어가지고 진짜 완전 살짝 darkening 있다라고 표현이 될 수 있기는 하지만 저는 이 정도면 이렇게 촉촉한 쿠션 그리고 유분이 이만큼 올라왔고 열 시간에 이 정도면은 솔직히 darkening이 거의 없는 편에 속합니다. 코 쪽 살짝 톡톡톡톡 해보면 이것도 수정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유분을 싹 잡아주는 이런 느낌은 아니기는 하지만 이 유분이 그냥 내 피부에 광처럼 그냥 포, 표현이 되면서 이렇게 덮어지면서 수정 화장이 되는 편. 오늘 테스트해본 이 두 제품, 워낙 어바웃톤은 제가 평상시에도 잘 썼기 때문에 뭐 믿고 쓰는 쿠션이라면 정샘물 쿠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쿠션이지만 이 정도로 괜찮았는지 몰랐거든요. 그리고 제 기억에는 정샘물이 되게 어둡게 나온 쿠션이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 뭔가 이 톤은 나하고 안 맞을 거야 라는 그런 선입견 때문에 계속 손이 안 갔었는데 오늘 발라보니까 피부톤 되게 자연스럽고 지속력 좋고 피부도 이렇게 예쁘게 유지가 잘 되고 오늘 발라보니까 커버력 괜찮고 피부 표현 괜찮고 지속력도 너무 괜찮고 어 이거 다시 꾸준하게 잘 사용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쿠션? 오후에 유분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파우더 처리 살짝만 해주면 오늘 제가 테스트한 이 상태보다는 조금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팔자 쪽 주름 끼임이 없었던 게 정말 너무 큰 만족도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두 쿠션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쿠션을 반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올리브영 상위 랭킹에 있는 비디비치의 블랙 퍼펙션 커버핏 쿠션 이십일 엔 아이보리고요. 이거는 브이디엘 커버스테인 퍼펙팅 쿠션 브이 공이 호입니다. 오늘은 좀 늦게 나갈 거기 때문에 테스트 시간이 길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여섯 시간 이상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낮 기온은 한 육 도 정도 되는 기온이고요. 브이디엘 먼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디엘도 되게 오랜만에 사용하는 쿠션이거든요. 앞에 테스트했던 제품보다는 막 엄청 촉촉한 편은 아니고 살짝 세미매트하면서 커버력이 있는 쿠션인데 이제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기온이 올라가면서 저도 유분이 슬슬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쿠션도 이제 손이 많이 갈 예정이라서 같이 끼워 넣었습니다. 커버를 한 번만 했을 때 살짝 중정도 느낌이 나서 한 번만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트러블 붉은 자국이 심한 얼굴이기 때문에 웬만한 커버력은 붉은기 커버가 잘 되는 걸 좀 위주로 보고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팡팡팡팡 발라줘도 꽤 잘 발리는 쿠션이에요. 그리고 바른 남은 양으로 이렇게 코도 발라보고요. 이렇게 반쪽 발라보았습니다. 이제 여기 반대편 비디비치도 발라보도록 할게요. 비디비치는 출시하고 바로 구매하지는 않았었거든요. 좀 늦게 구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했을 때 그 테스트했던 계절이랑 엄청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왜 이게 유명한 거지? 왜 많은 분들이 인생 쿠션이라고 하는 거지? 조금 의문이 들기는 했는데 지금 같은 날씨에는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보면은 좀 더 이렇게 매끈하게 피부 표현의 이런 결을 보면 비디비치 쪽이 좀 더 이렇게 깔끔하게 발리기는 하네요. 음, 커버력이 처음에 발랐을 때는 두 개 동일하게 이렇게 좀 중정도 되는 느낌인데 여기 지금 여드름 짜고 나서 좀 큰 자국에 트러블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한 번만 더 발라보도록 할게요. 진한 약간 점 같은 스팟들이 있다면 이쪽은 여드름 붉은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두 개를 싹 커버를 해보면 두 겹 정도 발랐을 때 커버가 꽤 잘 되는 편입니다. 두 쿠션 모두 다. 발라서 보면 이렇게 두 쿠션 모두 반반 발라보았거든요. 이 브이디엘이 컬러 선택하기에는 다양해서 굉장히 좋은데 좀 이름이 우리한테 살짝 낯설다라고 해야 되나? 알파벳이 제가 알기로는 뭐 V, A, N이었나? 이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호수를 고를 때 정말 많은 리뷰를 찾아보고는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발라보았을 때 비디비치의 이십일 엔 아이보리가 조금 더 제 피부에서 좀 화사하게 느껴진다라는 느낌이고 이 브이 공이는 제 피부랑 좀 딱 맞는다? 이런 느낌이 드는 컬러고요. 앞에 발라놨던 기초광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정도인 느낌. 이 광대 쪽만 조금 반질반질하게 보이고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촉촉하게 발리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얼굴을 완전 건조하게 만드는 좀 매트한 세미매트 쪽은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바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유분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 그리고 오후가 됐을 때 좀 기름이 덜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바르시기는 좋고, 두 개 다 두 번 정도 쌓으면 어느 정도 커버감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텁텁하고 두껍게 올라가 보이는 그런 커버력은 아닙니다. 모공 커버도 둘 다 잘 되는 편이긴 한데 이 비디비치 쪽이 조금 더 이렇게 매끈해 보이는 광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이렇게 그냥 반짝반짝해 보이는 달걀 같은 느낌의 표현이라서 좀 더 부드럽게 피부 표현이 보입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커버력 차이가 크게 난다거나 피부 표현 차이가 크게 난다거나 하지 않고 어, 생각보다 약간 비디비치의 조금 더 저렴한 버전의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난할 것 같은? 일단 발림성은 이런데 또 오후가 됐을 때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하루 일과 보내고 조금 이따가 다시 카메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출을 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약 여섯 시간 정도 시간이 흘렀고요. 가까이에서 피부 상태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브이디엘 발랐던 쪽. 시간이 많이 안 지나서 그런지 번들거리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반대편 비디비치 발랐었던 쪽도 지속력이며 뭐 유분 올라온 것도 거의 없고 꽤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온 거라 입 주변이 조금 지워진 거 빼고는 피부 컨디션 꽤 괜찮죠? 다만 살짝 뽀송한 쿠션이기 때문에 얼굴에 당겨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쪽이 많이 좀 건조하다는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전 리뷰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비디비치가 조금 이렇게 웃는 부위 있잖아요. 이런데 이 주름 끼임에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직업 특성상 서비스직이 있다 보니까 평상시에 출근했을 때 지속력 찍을 때는 워낙 많이 웃고 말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름 끼임이 특히나 심한 편이기는 하거든요. 오늘은 그냥 일상을 보내고 온 거고 그렇게 긴 시간이 흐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브이디엘 쪽에 비해서 지금 비디비치 쪽이 조금 더 이 주름의 결이 잘 보이기는 합니다. 이 카메라에 잡힐지 몰라서 이것도 핸드폰 카메라로 측정이 되면 한번 같이 첨부해서 올려드릴게요. 비디비치는 개인적으로 발랐을 때 이런 피부 표현이나 이런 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저처럼 많이 웃으시거나 좀 주름 끼임이, 팔자 쪽 주름 끼임이 평상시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아, 다소 아쉬운 점이 이렇게 지속력 면에서 보였습니다. 주름 끼임 면에서는 브이디엘이 훨씬 더 우월했어요. 두 개 다 날아간 곳은 없거든요. 그리고 유분도 크게 올라오지 않았고 대신에 darkening이 어느 정도 있는지만 테스트해드릴게요. 콕 찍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운데 콩 찍었을 때 이렇게 퍼뜨려보면 darkening이 조금 있는 편이기는 합니다. 유분이 올라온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darkening이 있기는 한데 이게 카메라에서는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퍼뜨려 보면은 막 경계선이 심하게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darkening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양이 조금 한 번에 많이 올라와서 보였었던 darkening인 느낌? darkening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콩 찍어서 아까 얹어졌을 때 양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퍼뜨렸을 때는 경계선이 크게 느껴지는 느낌은 아닙니다. 하나도 없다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미세하게 약간의 차이는 있다는 점. 반대편 비디비치 쪽도 이렇게 콩 찍어서 얹어보면 비디비치 측도 하나도 없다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여섯 시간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 건지 생각보다 경계선이 크게 지는 그런 쿠션은 아닌데요. 여기 이렇게 약간 주름 끼임이 있었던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터치를 했을 때 아무래도 이게 보송한 쿠션이기 때문에 보수가 된다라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주름끼임이 많이 안 심했을 때 살짝 미리 손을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두 쿠션 모두 다 수정이 안 되는 쿠션은 아니거든요. 건조한 부분에 올리게 됐을 때는 살짝 들뜸 현상이 있을 것 같고 커버력이나 지속력이 좋았기 때문에 굳이 계속 계속 덧바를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요. 둘 다 darkening이 엄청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의 darkening이 있다. 게다가 기름이 올라온 상태라면 그때는 조금 더 눈에 띄는 darkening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쿠션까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 두 쿠션 모두 다 살짝 세미매트 보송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기초를 조금 더 탄탄하게 해주지 않으면 살짝 속건조가 올 것 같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바른다면 여기에다가 촉촉한 베이스 prep 하나 정도는 더 발랐을 것 같고, 처음에 발랐을 때 이런 피부의 결 표현 그리고 모공 끼임이나 커버력은 두 개 다 비슷하기는 하는데 비디비치 쪽이 조금 더 매끄럽게 보이는 약간 깐달걀 같은 이렇게 예쁜 피부 표현이 되기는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시간이 지났을 때 이런 팔자 쪽에 주름 끼임이 부각이 되는 거는 아무래도 비디비치 쪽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이 쿠션은 조금 더 날씨가 풀릴 때 저랑 어울릴 것 같고, 나는 평상시에 주름 끼임이 크게 신경 쓰이는 사람이 아니야, 잘 끼는 편이 아니야 그러는 분들은 몇 시간이 지났을 때 이런 지속력도 예쁘기 때문에 이 쿠션도 굉장히 잘 사용하실 것 같은데, 조금 더 가성비 있는 걸 찾으신다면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브이디엘. 워낙 브이디엘이 파운데이션부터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쿠션도 사용감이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들지만, 다만 이 브이디엘은 다른 쿠션에 비해서 컬러 차트가 우리에게 익숙한 컬러 차트는 아닙니다. 그래서 나랑 비슷한 피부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호수를 쓰는지 리뷰를 잘 찾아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같은 계절에 어떤 쿠션을 쓸지 고민이셨던 분들 또 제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고요. 비교 원하는 쿠션 제품이 있다면 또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